말씀 함께 보도록 하시죠. 말씀은 역대상 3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역대상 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612페이지에 있습니다. 역대상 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죠. 함께 합독하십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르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랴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또 입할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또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아멘. 성경은요, 성경은 자녀를 하늘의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시편 127편 3절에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요, 가정에 자녀를 주시면요, 하늘의 축복임에 분명합니다. 생명, 가정에 생명을 주시는 것은요, 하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점점 흉흉해지고요, 사람이 점점 더 완악해지면서 하늘의 축복으로 주신 자녀를 축복으로 받지 못하고 축복으로 삼지 못하고 축복으로 양육하지 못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 무섭습니다. 과거에는요, 하늘의 상급이요 축복인 자녀를 많이 보는 것을 큰 복이다 라고 여겼습니다. 다산의 복이라는 말이 있듯이요. 그래서 많은 자녀는 그만큼 하늘의 축복을 많이 받은 것으로 여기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요, 일부 다처제라고 하지요. 한 남자가 여러 부인을 두고요, 많은 자녀를 두는 것을 복이라고 보았습니다.
오늘 역대상 3장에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앞선 1절에서 9절까지는 다윗의 아내들, 그리고 그 아내들을 통하여 다윗이 얻은 여러 자녀들, 이 혈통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10절에서부터 마지막 24절까지는요, 다윗의 왕위를 잇는 솔로몬으로부터 이 솔로몬의 자녀들, 곧 왕위를 계속 이어가는 솔로몬의 그 후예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은 다윗의 자녀들, 그리고 뒷부분은 솔로몬의 자녀들인 셈이죠. 그런데 크게 보면 다 다윗의 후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된 후에요, 북이스라엘 왕국에서는 왕조가 지속되는 135년 동안이요. 그리고 나라가 패망하게 되지요. 그 135년 동안 왕위 쟁탈권으로 수차례 왕조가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남유다 왕국은요, 다윗으로부터 그의 자녀들, 곧 다윗의 후예들로 왕위가 계승되어지고 이어져 가면서요, 다윗의 가문이 약 400여 년을 17대에 이르러 아버지에게서 아들로 계승되면서 왕권이 곁길로 벗어나지 않고 이어지게 됩니다. 이거 대단한 겁니다. 왕위의 계승이요, 400년에 걸쳐서 17대까지 지속됐다. 세계의 역사에 좀처럼 드문 일입니다. 다윗의 가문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대목이기도 하지요. 보통 이 왕위의 계승은 그럼요, 북이스라엘처럼요, 왕위 쟁탈전으로 수차례 왕조가 바뀌어가는 것이 세계의 역사입니다. 기쁨의 언덕으로 묵상 본문은요, 사실 오늘 3장의 후반부, 그 솔로몬과 그의 후예들에 대한 족보를 우리 본문으로 정하고 있지만, 저는 오늘 이 아침에 3장의 전반부, 그 다윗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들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과는 달리요, 우리 다윗의 아내들과 다윗의 자녀들을 기록하는 것은 사무엘서에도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과는 좀 다릅니다. 사무엘 하에 기록된 다윗의 아들들, 사무엘하는요 모두 17명으로 기록하고 있고요. 헤브론에서 6을 낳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11명을 낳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역대기 상에서는요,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은 또 6이라고 동일한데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에는 좀 상이함이 있습니다. 13명이 있었고 소실의 아들이 더 있었다라고 이렇게 전하지요. 사무엘서와 역대기서에서 전하는 다윗의 아내들과 아들의 수가 좀 다릅니다. 왜 다를까요? 다윗이 실존하지 않은 가상의 허구의 인물이기 때문에 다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무엘서나 역대기서나 다윗이 죽고 난 한참 이후에 그렇지요. 오늘 이 역대기서만 해도 북이스라엘 남왕국이 모두 망하고도 150년 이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죽고 난 후에 수백 년 후에 기록된 글입니다. 기억이 다른 것이요. 사무엘서를 기록한 사무엘이나 역대기를 기록한 에스라의 기억이 다시 말하면 무엇을 말하나요? 그만큼 다윗의 아내와 아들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너무 많다 보니 수백 년이 지난 후에 그때 다윗의 아내들과 자녀들을 기록할 때에 혼동이 있을 정도로 아내와 아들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헤브론에서 태어난 다윗의 6 아들의 어머니 서로 다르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13 아들 가운데 4명의 아들은 한 어머니, 우리가 알고 있는 밧세바. 오늘 본문은 밧세바라는 표현이 아니라 이름이 조금 다르게 표현되어 있지요. 밧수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밧수아, 밧세바라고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어머니들에 의해서 태어났는데 그 어머니들의 이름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에는요, 이 주요 아들들과 인물들을 잠시 살펴보지요. 먼저 오늘 본문에 시작하는 맏아들 이스르엘 여인 아히노암으로부터 낳은 암논입니다. 암논, 우리 잘 알고 있는 인물이지요. 배다른 여동생 다말을 근친상간함으로 다말의 남동생이었던 압살롬에게 비참하게 살해된 아들입니다. 이스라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장자를 특별하게 여깁니다. 하나님도 처음 난 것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여기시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나 암논은 장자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장자의 축복을 음행의 죄로요, 본인의 육정의 죄로 날려버리게 되는 비극의 주인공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참하게 살해되고 말지요. 오늘 말씀 보았더니 둘째는 다니엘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좀 생소하지요. 갈멜 여인인 아비가일의 소생이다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둘째 아들 다니엘보다는요, 우리에게 더 많이 알려진 것은 그의 둘째 여인인 갈멜 여인 아비가일입니다. 성경은 그 여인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요. 기억나시나요?
다윗의 아내이기 전에 그는 나발의 아내였습니다. 이 아비가일, 남편 나발이 다윗을 무시하고 경시하다가요, 죽게 되지요. 죽게 된 이후에 훗날 다윗의 아내가 되어지는 인물입니다. 오히려 남편을 살리고 민족을 살렸던 여인인데 그 지혜를 보고 그의 그 담대함을 보고 다윗이 아내로 삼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낳은 아들이 다니엘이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다니엘과 다른 다니엘이지요. 셋째 아들은 압살롬입니다. 그술왕 달매의 딸 마가의 소생이다라고 했습니다. 압살롬, 우리가 많이들 기억하고 있지요. 그는 외모가 수려했던 아들입니다. 성경은 그의 외모가 아름다웠다라고 말합니다. 나들에게 보통 아름다웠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지요. 그런데 그의 외모가 얼마나 빼어났는지 성경은 압살롬이 아름다웠다라고 말합니다. 늠름하였다. 그런데 그의 누이 다말이 암논에게 근친상간의 겁탈을 당한 것에 이 분을 삭히지 못하고요, 이복형인 암논을 살해하면서 다윗 왕으로부터 외면을 받고 왕궁에서 쫓겨나게 되지요. 훗날 다시 예루살렘 왕궁으로 돌아오기는 하지만 그는 백성들의 환심을 사서 아버지 다윗을 반역하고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그가 돌아오는 과정도요, 사실은 순수하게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이 쿠데타를 일으키기 위해서요, 계산을 하고 백성들, 왕 다윗으로 가야 할 백성들을요, 자기가 중간에서 환심을 산 후에요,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지요. 그리고는 결국 그도 죽게 됩니다. 넷째 아들 학깃의 소생은 아도니야라고 말했습니다. 압살롬이 죽게 되자 이 아도니야는요, 왕위가 순차적으로 자기에게 계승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다윗이요, 왕위를 자신에게 물려줄 기미가 보이지 않게 되자 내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 내가 스스로 왕이 되었다 라고 선포하고 나섰다가 오히려 몰락하게 되고 맙니다. 왕위가 누구에게 가나요? 솔로몬에게 가지요. 그는 훗날 아버지 다윗의 후궁이었던 아비삭을 자신의 후궁으로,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다가요, 왕위에 오른 솔로몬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러 다윗의 아들들을 거쳐서요, 아들들을 쭉쭉쭉 거쳐서요, 우리가 잘 아는 예루살렘에서 밧세바의 소생, 오늘 성경에는 밧수아라고 했는데요, 밧수아의 소생으로 낳게 되는 대표적인 우리가 잘 아는 인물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의 출생에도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지요. 우리아 장군, 그렇지요. 그런데 오늘 새벽에는요, 이 솔로몬의 이야기는 너무 잘 알고 계시기에 솔로몬의 이야기가 아닌 솔로몬의 형제들, 그보다 앞선 형들 가운데 낳게 된 아들 나단이라는 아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5절 다시 한번 보시지요. 5절 보면요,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우리가 밧세바를 통하여 다윗이 낳은 아들이 솔로몬인 줄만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들이 있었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들 가운데 막내였습니다. 그 네 아들 가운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아들 잘 모르지요. 그런데 나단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다윗이 우리아 장군의 아내인 밧세바를 범한 죄, 그리고 그 우리아 장군을 죽게 한 죄를 책망하고 회개할 것을 명한 선지자 이름이 나단이지요. 그래서 다윗은 회개하는 마음으로요, 이 나단 선지자의 이름을 본따서 그의 아들을 나단이라고 지었을 것이다 라고 주석가들은 말합니다. 그렇죠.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그의 아들을요, 그래서 나단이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나단이요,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의 직계 조상이 됩니다. 마리아의 직계 조상. 우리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의 직계 조상이 누군가요? 요셉의 직계 조상이 솔로몬이고요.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의 직계 조상이 이 나단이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참으로 오묘하지요. 다윗의 수많은 자녀들 가운데 밧세바와 그의 아들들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 외에 다른 수많은 다윗의 아들들, 시간상 이 새벽에 다 자세히 살펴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요, 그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 다윗의 인생에 매우 중요한 인물 한 사람입니다. 다름 아닌 다윗의 첫 번째 아내 사울왕의 딸 미갈입니다. 미갈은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요, 그러면서 다윗이 성경 전면에 드러나게 되지요. 그렇게 얻게 된 첫 번째 아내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진골, 성골, 이 귀족 출신이 아니라고 다윗을 업신여기고 무시하다가요, 다윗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식을 보지 못하고 쓸쓸히 죽음을 맞게 된 여인이지요. 성경에는요, 다윗의 아내를 말할 때에 이 미갈은요, 종종 배제될 정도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 않지요. 다윗의 아내를 이야기할 때 미갈은 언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아내는 미갈과 밧세바 정도입니다. 그렇지요. 아비가일도 좀 알고 있지요. 어제 새벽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다윗의 가문이요, 약 400년에 걸쳐서 17대에 걸쳐 왕권이 계승되었다고 말씀드렸지요. 그 안에는요, 그럼에도 가문의 수치가 되어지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윗의 가문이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왕족이고 귀족이 되어갑니다. 17대라면요, 정말 세계 역사의 최고의 왕족 가문입니다. 최고의 귀족 가문입니다. 그런데 그 가문에도요, 그 귀족에도요, 가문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요, 가문의 수치가 되어서 비극적이고 비참하게 죽음을 맞게 된 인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의 큰아들 암논이고 둘째 아들 압살롬, 셋째 아들 아도니야이지요. 그리고 아들들만이 아니라 다윗의 사실 가장 큰 영광을 누렸어야 할 첫 번째 아내인 미갈이 있습니다. 저들은 모두 다윗 가문의 영광과 축복을요, 스스로 걷어차버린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참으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하나님 가문의 혈통으로 저와 여러분을 받아주셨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 가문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기록해 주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가문은요, 사실 다윗의 가문에 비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도 2000년이 지났습니다. 즉 2000년이 넘도록 예수님의 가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가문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문으로 따지자면 수천 년, 아니 수억 년 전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었으니 우리들의 이 믿음의 가문은요, 다윗의 가문보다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 가문에 기록될 때요, 하나님의 가문에 하나님의 역사에 암논, 압살롬, 아도니야와 같이 가문의 수치로요, 미갈과 같이 비극의 주인공으로 기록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 가문의 역사에서 조금 벗어나 있었던 아비가엘, 밧세바와 같이요, 나단, 솔로몬과 같이요, 가문의 영광으로 역사의 주연으로 또는 주연을 덮는 조연으로 기록되게 될지 우리에게 신앙의 선택과 우리의 삶의 책임이 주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문에 영광이 될지 수치가 될지는요, 저와 여러분의 선택과 책임이 있는 겁니다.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의 역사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너무 크게만 느껴지지요. 좀 작게 말씀드려볼까요? 우리 교회를 통한 하나님 교회의 역사예요. 조금 더 작게 말씀드려볼까요? 우리 가정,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들어 쓰시는 우리 가정의 믿음의 역사예요. 내 삶의 믿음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 수치와 비극의 주인공이 아니라 주연으로, 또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쓰임받는 조연으로 우리 쓰임받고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 주님 앞에 나오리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봅니다. 정말 다윗의 가문에 수많은 아내들, 수많은 자녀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는 찬란히 빛나는 우리 가문의 영광이 있고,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하나님 조용히 하는 그 가문을 이어갔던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하나님 가문의 비극이 되어지고 그 가문의 수치가 되어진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들에게 주어진 하나님 장자라는 놀라운 축복, 하나님 첫 아내라는 놀라운 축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축복을 축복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비극으로 참극으로 이어지는 하나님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우리 교회의 역사, 우리 가정을 통하여 이루시는 우리 가정의 역사, 우리 인생의 역사, 하나님 이 역사에서, 이 가문에서 나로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귀한 하나님 가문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의 주연이요 조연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의역을 맡고 선한 하나님 역할을 맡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하나님 비극의 주인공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비참한 하나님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인생으로, 우리 가정으로, 우리 교회로, 우리 기업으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하나님 우리 다윗과 같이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우리 조연으로 쓰임받는 하나님 그 거룩한 하나님 비전과 꿈과 욕심을 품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주님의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가정을 통하여, 주님의 기업을 통하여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뤄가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삼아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지금의 하나님 시기에 주님 앞에 나와 이 새벽을 깨어가는 귀한 가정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은총을 덧입혀 주시고 주님 우리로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의를 가지고 함께 빛을 발하며 믿음을 말하고 소망을 말하고 사랑을 하나님 말하는 하나님의 권속들 삼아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를 받도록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 부르실 때에 내 어리석음 다 보셨지만 그 어리석음 멸시치 않고 지혜로 바꾸셨네. 하나님 나 부르실 때에 내 약함도 다 아셨지만 그 약함까지도 멸시치 않고 능력으로 바꾸셨네. 하나님 나 부르심은 오직 그리스도로 온전히 온리 필요하심이라. 하나님 나 부르심은 오직 그리스도로 온전히 온리 필요하심이라. 하나님 나 부르실 때에 내 약함도 다 아셨지만 그 약함까지도 멸시치 않고 능력으로 바꾸셨네. 하나님 나 부르심은 오직 그리스도로 온전히 온리 필요하심이라. 하나님 나 부르심은 오직 그리스도로 온전히 온리 필요하심이라. 나의 연약함 강함으로 나의 부족함 완전함으로 나를 채워주시고 나를 부르시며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하나님 나 부르심은 오직 그리스도로 온전히 온리 필요하심이라. 하나님 나 부르심은 오직 그리스도로 온전히 온리 필요하심이라. 하나님 나 부르심은 오직 그리스도로 온전히 온리 필요하심이라. 하나님 나 부르심은 오직 그리스도라. 온전히 온리 필요하심이라.